어, 맞다. 어, 맞다.
안녕하십니까, 송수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유입니다.
지우씨, 오늘 날씨 많이 차가웠죠?
아, 네, 근데 지금 해가 비쳐가지고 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프로님이 또 이렇게 <laughs> 배려해 주신다고 따뜻한 거 주셔가지고 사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어, 네. 네.
입김이 엄청나요. 오늘 영하 한 육 도 정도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오늘 그 기온이 영하 육 도, 칠 도, 아침에는 굉장히 차가웠죠.
네. 네, 맞습니다.
어, 오늘 그 수온을 체크를 해보니까 물도 굉장히 차갑습니다.
네.
수온은 이 도입니다. 어, 오늘 그 지호 씨와 그 오늘 찾은 이곳은 충북 진천에 있는 낚시터입니다.
네.
아, 이곳은 그 인위적으로 관리지로 해서 만들어 놓은 낚시터죠.
네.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요. 들어오는데 사실 어디가 낚시터지 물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계속 찾았거든요.
<laughs>
근데 딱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붕어 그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도 많고, 거기에다 개체수 밀도가 다른 낚시터에 비해서 밀도가 좀 많은 곳입니다.
어. 이 어량이 풍부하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죠. 네.
어.
어, 오늘 그 지호 씨와 함께 낚시할 낚시는 두 바늘이 바닥에 닿는, 그러니까 이제 속꽃질이라고도 하고 바닥 낚시라고 해도 됩니다.
네. 네.
그, 그렇죠.
지난번에 했었잖아요, 이거. 네.
잠깐 했죠.
네.
그 이제 그 내림 낚시라고도 이제 이렇게 하는데, 밥이 두 바늘이 바닥에 닿는 밥을 붕어들이 밥을 먹는 그런 이제 낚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이 낚시를 한번 해서 지호 씨가 오늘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오늘 해보시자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지호 씨 찌가 몇 메모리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맞나요?
칠 메모리 밑에죠.
네, 네.
지금 바늘을 다른 상태죠.
네.
그러면 이제 찌 메모리는 다 됐어요.
아.
찌 메모리는 맞, 맞은 거거든요. 바늘을 달고.
네, 네.
이제 그러면 그러고 난 이후에 이제 수심 측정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수심 측정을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자고요.
네. 네. 이렇게 윗바늘과 아랫바늘을 모두 걸어줄게요.
바늘과 아랫바늘을 모두 걸어줍니다.
오, 캐스팅 좋아요. 지금 그 보면은 찌가 전부 다 다 잠기고 물속에 잠겨서 보이질 않죠.
네. 네네.
이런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어, 이거를 좀 내려갔으니까 위로 올려준다.
그렇지. 찌를 위로 좀 많이 올려야 찌가 그 그러니까 물 수면에 한 눈금 정도, 수면 위로 한 눈금 정도 올라오든가 수면에 일치할 수 있도록 찌를 올려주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맞춰줘 보세요. 지금 그 이렇게 보면 찌가 두 눈금이 올라와 있잖아.
네.
그러면 수심보다 지금 더 올라와 있는 거예요. 두 눈금이.
네, 네, 네.
그러면 여기서는 찌를 더 내려서 다시 수심 측정을 해야 되겠죠.
음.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제 아까 방금 전에 찌를 올려 가지고 수심 측정을 했잖아요.
네, 이제 내려서 조금만 내려서.
어, 아, 조금 더 내려서. 그러면 자, 조금 내려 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수심 측정을 계속 하는 거예요. 찌 상단이 수면에 한 눈금이나 일직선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계속 던져서 수심 측정을 해주는 거죠.
네. 네. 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고 하고 이거 낚싯대를 놨다 밀었다 놨다 해도 그냥 그, 그냥 그대로 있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이게 수심이에요.
아.
자, 이렇게 들었다 놔도 한 눈금.
네.
자, 계속 한 눈금이죠. 이게 이제 바닥 수심 측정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네. 네.
이해가 됐죠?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지우 씨가 설명을 잘 들으세요.
네.
지금 여기가 수심이 맞았었죠.
네.
지금 이게 여기 위에 있는 이게 수심 측정 눈금표거든요.
네.
눈금표를 찌 수심 측정한 곳하고 일치할 수 있도록 밀어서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올리면 그렇죠.
아, 똑같이 올리나요? 여기, 아.
자, 여기에 맞았었으니까 있죠.
한 눈금에 맞춰서?
네, 자, 이게 이제 수심이 이제 그러니까 찌가 내가 수심 측정 봉도를 달아서 던졌었을 때 수면에 찌가 상단이 한 눈금이 나왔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한 눈금에 찌 수심 측정 눈금표가 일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죠.
음.
일치가 됐죠.
네.
근데 아까 우리가 수심 측정을 할 때 칠 메, 그 찌를 메모리 할 때 칠 메모리 메모리를 했었죠.
네.
그러면 이 수심 측정 눈금표에 칠 메모리를 밀어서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올려서 일치를 시키면 위에 바늘, 위에 바늘이 바닥에 살짝 닿고 긴 바늘은 약간 눕는 상태가 돼요.
네.
이해가 됐어요? 확실히. 자,
밑에 바늘은 바닥에 닿고 위에 바늘은 바닥에 닿고 밑에 바늘은 바닥에 살짝 누운 상태가 됐다.
위에 음. 긴 바늘이니까 긴 바늘은 약간 눕고 짧은 바늘은 바닥에 살짝 닿고, 이게 그 상태예요.
네, 네. 네, 네. 아.
자, 지금 이제 밥을 달아서 밥이 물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천천히 내려가면서 밥이 약간 풀어지죠. 지금 이제 밥이 바닥에 닿거든요. 어, 밥이 이렇게 바닥에서 서서히 부풀면서 풀어지죠. 이렇게 이제 밥이 부풀면서 풀어지면 붕어들이 먹이를 와서 건들고 와서 입을 대게 되면 이게 퍼지게 돼 있습니다. 오, 야, 지우 캐스팅 잘한다. 어? 그렇지! 이야, 그거야, 바로. 천천히, 천천히 꺼내, 천천히. 천천히 꺼내. 오, 그래. 바로 그거야.
<laughs> 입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laughs>
그거거든. 천천히 꺼내주세요. 아, 잘해. 그렇지. 역시.
<laughs> 오늘의 첫수입니다. 프로님, 오늘 좀 그 떡밥을 사, 사이즈를 좀 작게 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응. 응. 응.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지금 이제 굉장히 그 물이 얼음장같이 차가운 이 상태에서 붕어들의 움직임이 활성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네. 네, 아, 지금 손만 담가도 너무 시려요.
그렇죠. 그리고 먹이를 활동을 강하게 하는 게 아니고 아주 약하게 하기 때문에 밥을 사이즈를 크게 가지고 가면 한 번에 푹푹 흡입을 해서 먹기 힘들기 때문에 밥 사이즈를 작게 해서 빠른 템포로 낚시를 해주는 게 오히려 더 효과에 좋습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한 번에 그냥 한 입에 그냥 쏙 들어갈 수 있게 작게 만들어라.
어, 캐스팅 좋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진짜 붕어 입이 작으니까 한 입에 들어갈 수 있게 작게 만들어라.
예. 음. 음. 탁구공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그 붕어 입이라도 지금 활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입을 작게 벌리고 이렇게 흡입을 하니까 밥 사이즈를 어, 들어갈 때 붕어들이 주위에서 밥을 건들기 때문에 이제 찌가 움직임이 나오죠.
네. 네, 네. 오, 지금 뭔가 입질 살짝 온 것 같아요. 아, 네네. 오.
오. <laughs>
와우. <laughs>
오우, 자식들이 힘을 써요.
아, 프로님들 힘드세요?
<laughs> 안 가르쳐 줄래?
아, <laughs> 힘드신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살짝 <laughs> 두 손 쓰신 거 제가 봤습니다.
<laughs>
<laughs> 오!
이번은 입걸림이야.
아, 그래요? <laughs> 와우. 사이즈가 어떨까요?
어우, 좋아요.
오, 괜찮다. 제발 올라와라. 오.
네, 그 지금 그 아주 미약하게 뭐야 뭐야 하고 찌 움직임이 나오다가 아주 깔딱하는 그 찌 움직임에 지금 그 챔질을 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힘도 좋고.
확실히 오후가 되면서 고기들의 활성도가 좀 좋아진 것 같죠?
아, 이제 오후가 되면 수온이 햇살에 의해서 수온이 이제 상승을 하기 때문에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아, 네.
어, 수온이 이제 올라가는 만큼.
네.
그래서 오후에는 조금 더 많은 붕어들이 나오지 않을까.
네. 저도 기대를 해봅니다.
네.
어, 어, 왔다.
어이구, 잘한다. 이야.
아, 왠지 얘 몽골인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오늘 나 팔이 엄청 쓴다. 잠깐.
한 마리 잡았어. 어? 몇 마리 잡으려면 이제 아홉 마리 남았어.
아유, 아니에요. 저 지금 두 마리 잡았어요, 입에. 무슨. 드디어 제가 또 씨알도 괜찮은 떡붕어를 낚아 올렸습니다. 지금 뭐 제대로 입걸림 된 거는 두 마리고요. 또 아까 전에 몸걸림 된 거는 아쉽게도 놓쳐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금방 입질 들어올 것 같은데. 오! 오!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붕어라고 그래야지. 붕애를 잡고. 이야.
한 마리 낚아 올렸습니다.
아우, 축하합니다. 건드림 나온다. 그렇지.
어, 왔다. 어, 왔다. 제발.
뒤로 더 제껴.
잘못했어.
낚싯대를 더 제껴, 뒤로.
잘못했어.
<laughs> 오케이.
<laughs> 네, 마지막에 좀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어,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니까 어, 어쨌든 이렇게 예쁜 붕어 한 마리가 제게 마지막으로 왔습니다. 우!
fishing tv.